자, 13강 EBS 수능특강 2022년도입니다. 자, 게이트웨이 한번 붙어볼게요. 게이트웨이는 작가의 의식에 의해 여과된 허구의 세계입니다. 자, in spite of는 전치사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뒤에 명사만 나옵니다. Although나 even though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죠. 자, 실제 세계와 허구의 세계 사이에 유사성에도 불구하고 이 허구의 세계는 한 가지 중요한 측면에서 실제 세계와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개인에 의해서 직면되는 지금 존재하는 세계, 즉 실제 세계는 그 원칙상 어떤 디테일한 것들이나 어떤 사건들의 무한한 혼란이 있죠. 예, 그것은 예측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허구의 세계는요? 아, 한정되어 있다는 거죠. 작가가 의도하는 거에 따라서 사건이 한정된다는 거죠. 자, 뭐 하기 전까지 그것이 사람들의 정신, 생각, 의식, 마음에 의해서 이렇게 정리되기 전까지는 무한한 혼동 상태에 있습니다. 이러한 혼동이 가공되거나 modify, 변경될 수가 있죠. 인간의 마음에 의해서 인식되었을 때. 이렇게 여기 organized 있죠. 그죠? 이게 여기 perceived하고 같은 뜻이고요. 예, 이걸 interpret라고 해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because of입니다. 뒤에 명사만 나오죠. 주어 동사가 아니라 of 기억하시고요. 자, with which, 이게 with가 왜 왔냐면 이 endow 때문입니다. Endow는 제공하다, supply, provide, endow는 전치사 with와 함께 사용되거든요. 자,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되면 개인이 이 주변 환경이나 문화 유산을 통해서 제공받는 그러한 내면적인 어떠한 속성 때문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신이 살아가는 문화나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내면의 속성이라는 것은 자신이 갖고 있는 문화적인 관점, 세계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마치 필터와 같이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필터를 통해서 지나가는 모든 외부의 인상들은 다 걸러지고 여과되고 해석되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관적으로 바뀌는 객관적인 외부의 사실이 인간에게 이렇게 인식될 때 그것이 필터로 걸러져서 자신의 주관에 맞춰서 변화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reader가, 이 독자가 이 문학 작품에서 마주치게 되는 encounter, 만나다죠. 그러한 세계는 이미 가공이 되고 여과가 된 겁니다. 또 다른 의식에 의해서. 자, 이 저자는요, 작가는 자신의 세계관과 이 정당성이죠. 정당성에 대한 자신의 어떠한 개념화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다 선택합니다. 이 주관성이라는 거죠. 물론 뭐라고 시도하냐면요. 중립적이고 객관적이게 되려고 시도하기도 하고요. 또는 그게 아니면 이 세상에 대한 주관적인 관점을 전달하려고 시도하면서 어쨌든 그 동기가 whatever 무엇이든지 의문사에 ever가 붙으면 no matter what이죠. 그리고 whatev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의문사 ever가 붙었을 때는 비동사가 있는 경우는 생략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얘가 주어입니다. 그 동기가 무엇이든지 이 세상에 대한 저자의 주관적인 개념은 스탠드 여전히 어디쯤 서 있냐면 독자와 그리고 원래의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그런 세계, 그러니까 real world죠. 그렇죠? 이러한 세계 사이에 어딘가에 서 있는 겁니다. 자, on which 그 위에서 이야기라는 것이 기초를 하고 있죠. 자, 13강의 1번 문제입니다. 사회학 연구를 하는 두 가지 방법을 설명하고 있죠. 자, 사회학자들은요, 이 사회적인 어떤 삶의 과학적인 접근법을 선택합니다. 과학적인 접근법은 이제 수학이나 그런 어떤 통계 같은 것을 이용하는 이과적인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지속되어진 논쟁이 있습니다. 그 분야에. 그러나 뭐에 대해서 어떻게 그 과학이라고 하는 단어가 해석되어야 될지에 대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죠. 자, 몇몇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사회학이라는 것은 원해야 한다. 가까워지기를. 됐죠? 자연과학과, 이 자연과학이 진짜 이과입니다. 가능한 한. 그러니까 가능한 한 as as입니다. As as 사이에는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죠. 가능한 한 자연과학과 가까워지기를 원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사회학적인 연구법은 매우 정량화되는 거죠. 수량을 이용하는 겁니다. 예, 통계학이나 수학을 이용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를 포함한 다른 사람들은 좀 더 완화된 관점을 가집니다. 이 정량화된 어떤 연구라는 것은 실제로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분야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야냐면 바로 예를 들어 사회 이동성에 대한 연구와 같은 분야들은 where 거기에서는 관계부사고요. 뒷문장이 완전하겠죠. 이 그 정량화된 연구라는 것이 요거 받아주는 거고요. 정량화된 연구가 indispensable, 필수적입니다. 영어에서 필수적이라는 단어를 적어놨습니다. 그렇지만 there is there are 있다고요. At least 적어도 많은 배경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배경이냐면 where 거기에서 소수, 극소수의 어떤 개인에 대한 집중적인 연구라는 것이 결국에는 이와 같은 이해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러한 분야들이 있다는 거죠. 자, insight는 통찰, 이해, yield라는 것은 생산하다, 만들다.
자, 어떤 통찰이냐면 이 숫자를 갖다가 crunching이라는 것은 이렇게 으깨 먹다라는 뜻입니다. 숫자를 조작하는 그 어떠한 것도 결코 드러낼 수 없는 그러한 통찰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배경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숫자 갖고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죠. 매우 종종 이 두 가지 접근법은, 자, 첫 번째는 뭡니까? 정량, 숫자를 이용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소수의 어떤 개인에 대한 어떤 집중적 연구죠. 숫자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 접근법은 실제로 결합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사회의 기동성을 갖다가 적절하게 이해하고 싶다면 우리는 이제 연구해야 됩니다. 자, 그 현상을 통계학적으로 먼저 연구를 해야 되죠. 이게 정량입니다. 뿐만 아니라 inquire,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그 사람의 개개인의 어떤 경험을, 그리고 개인들의 태도를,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그 개인들의 태도와 개인적인 경험에 대해서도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요거는 두 번째 접근법이죠. 예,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방법을 소개하고 그 두 가지를 결합하는 것이 때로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13-2번. 지나치게 어려운 목표. 지나치게 challenging, 도전적인 목표를 추구하는 것은 파괴적이고요. 그리고 팀에게 있어서 비윤리적인 어떤 행동을 자꾸 만들어냅니다. 자, 그것은 팀이나 자신들의 미션, 임무에 손상을 끼칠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들을 자꾸 격려하게 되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1996년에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는 팀의 두 리더가 위험한 날씨 상태를 그냥 뚫고 밀어붙여가고 있었습니다. 이 산을 정상 정복하겠다는, 서밋는 정상이죠. 정상을 정복하겠다라는 시도에서. 자, 그 결정은요, 결국엔 이끌었습니다. 그 사람들도 죽게 만들었고요. 그 6명의 고객들도 죽게 만들었습니다. 과도하게 도전적인 목표는 또한 비윤리적인 행동을 촉진합니다. 뭐냐면 어떤 자기의 수행 능력, 수행 결과를, 업무 결과를 왜곡시키거나 속임수를 쓰는 거죠. 자, 지금부터 그 얘기 나올 겁니다. Misrepresenting은 왜곡하다기 때문에 distort와 같은 말입니다. 미국의 가장 거대한 은행 중에 하나인 웰스 파고라는 은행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1억 8,500만 달러의 벌금이 부여됩니다. 파인은 벌금. 자, unauthorized는 승인받지 않은, 제대로 승인받지 않은 창조를 했죠. 뭘? 200만 개의 은행 계좌를. 200만 개의 은행 계좌를 승인도 받지 않고 만들어낸 것에 대하여 1억 8,500만 달러짜리 그 벌금을 부과받습니다. 자, 이거 PP입니다. 이런 계좌가 왜 왔냐면, 뭐로부터 왔냐면, 판매 어떤 직원들의 높은 업무 수행 기대로부터 가져와졌죠.
자, 이렇게 데미지를 주는 결과뿐만 아니라 어떠한 팀이 반복적으로 목표를 갖다가 놓치게 되었을 때 그 멤버들은 당황하게 되겠죠. 그리고 서로와 또는 그러한 문제에 대한 외부적인 어떠한 요소들을 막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병렬 구조입니다. 이렇게 병렬 구조. 그리고 미래에는요, 그 목표에 헌신하거나 노력하기를 거부할 겁니다. 이것은 그들이 자신이 그 임무를 궁극적으로 성취할 수 있다는 그 집단의 자신감을 퇴색시키고 말 겁니다. 자, 13-3번. 최상류층에게 외면당하는 목재. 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when절이죠. 대형 박물관에 자, precious, 굉장히 소중하고 아주 섬세하게 만들어진 물건들의 엄청난 숫자에 의해서 가져와진 이고요. 이 감각적인 부담감에 의해서 둘러싸여졌을 때 거의 사람들은 알아차리지 못한다. few는 부정어구죠. 바로 어떤 재료 하나가 부재하다는 것을. 바로 뭐냐면 우리의 일상생활에 가장 흔한 그 재료의 부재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바로 목재죠. 무언가가 빠져 있을 때 그것을 알아차린다는 것이 항상 힘듭니다. 자, 여러분들 문장 맨 앞에 for가 있으면 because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식이고요. 여기 있는 주어 동사가 이게 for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주어 동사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manifold는 여러 겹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여러 가지의 이점에도 불구하고 이 목재는, 나무는 이 지배하는 엘리트들과 함께 선호하는 것에서 빠르게 빠져나갔던 것처럼 보인다. 야, 이게 엄청 중요한 건데요. 보이는 건 지금 보이는 거죠. 근데 지배계층이 선호하지 않은 건요, 옛날부터 그랬죠. 그래서 이게 완료 부정사입니다. 예전부터 이랬다고 지금 보여진다. 예, 그래서 주절에 있는 시제보다 한 시제 과거를 나타낼 땐 to have pp 쓰는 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몇 가지의 실용적인 이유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는. 첫 번째, 나무는요, 반짝거리지가 않습니다. 예, 금속이나 보석처럼. 그리고 유리보다 투명하지도 않고요. 돌이나 청동이죠. 브론즈보다도 내구성이, 지속력이 약합니다. 그런데 that 이하를 의심하지 않기란 어려울 겁니다. 뭐냐면 그 주된 이유가 목재가 너무 평범하고 너무 평범하고 너무 평범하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기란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평범하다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가난한 사람들조차도 나무로 만든 물건을 afford, 구매할 여력이 되다. 구매할 수 있다면 부자들은 그것들을 소유하기를 원치 않겠죠.
오직, 자, only 다음에 부사가 오면은 동사주어의 위치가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주 중요한 거죠. 여기가 in which로 object를 꾸밀게요. In which니까 뒷문장이 완전하겠죠? 네, 갑니다. 이 목재의 구조적인 우수성이 이 재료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압도적인 어떤 요건이 되는 그러한 물건의 경우에만 그들은 목재를 수용했다는 거죠. 심지어 그럴 때에도 엘리트들은 분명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들이 구매했던 그 물건이, 인공물이 나무의 희귀한 유형이나 특히 choice는 명사로 뜻이 뭐냐면 고가의 뭐 이런 뜻입니다. 예. 그런 어떤 고가 제품에서 만들어지는 졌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choice의 뜻 기억하십시오. 예. 고귀한, 예, 이런 뜻입니다. 예. 그리고 그것의 그 나무의 비천한 기원을 감추기 위해서입니다. 예, 이 단어 기억하시고요. 감추기 위해서 위한 그러한 이러한 방법으로 예, 항상 장식이 되어 있게끔 만들었다는 거죠. 이것도 보시면 뭐냐면 such as죠, 그죠? 예, such as. 예, such as. 그 다음에 as 다음에 뒤에 to부정사면 뭐뭐 할 만큼. 그래서 고귀한, 이게 비천한 어떤 기원을 감출 수 있을 만큼 그와 같은 방식으로 장식되었다. 이렇게 해서 이 마지막 지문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3의 4번 지문 볼까요? 이 미관이라는 것은 중요합니다. matter는 중요하다라는 자동사죠. 수동태가 없어요. 카운트와 같은 말이죠. count. 예, 영어에서 이 카운트도 중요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이 길거리가 안전하고 흥미로움을 느끼게 만들 때 더 멀리 걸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요번에 주제문이 될 것 같아요. 자, 런던이나 뉴욕에 있는 중심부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요, 걸어갑니다. 쇼핑하러 갈 때 약 반마일이나 3분의 1마일 정도를 걸어가죠. 1마일이 1.6km니까 3분의 1이면 약 500m, 600m. 그죠? 혹은 800m 이걸 걸어 다닙니다. 한 4분에서 10분 정도 stroll, 산책하는 거죠. 자, 몬트리올입니다. 캐나다에. 심지어 몬트리올에서 몹시 추운 겨울이나 freezing, 모든 걸 얼려버리는 이 뜻이죠. 땀에 흠뻑 젖는 여름에도 사람들은요, 이야기합니다. 걸어간다고요. 약 3분의 1마일 정도를요. 한 8분 거리죠. 6분에서. 쇼핑하러 가는 사이에. 심지어 가방을 tow, 이렇게 끌고 가는 거죠. 그죠? 예, 가방을 이렇게 쇼핑백을 끌고 다니면서. 이와 같은 수치는 폐쇄되어진 이제 쇼핑몰에 도착한 사람들의 경우만큼이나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쇼핑몰에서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거리 있죠. 그만큼이나 도로를 걸어다닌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도로는 안전하고 예, 모양이 예쁜가 봐요. 자, which 그것은 이 쇼핑몰 얘기하는 겁니다. 시내에서의 경험을 그대로 모방한다. Mimic, 모방하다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같은 말이 replicate, duplicate 있죠. 그죠? 예. 이게 무엇을 모방하다라는 뜻이죠. 이게 RE를 붙이셔도 됩니다. 예. 적어도 당신이 그 건물 안에 있을 때는 마치 시내에 있는 경험을 똑같이 모방하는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단조로운 거대한 박스 형태의 아울렛에 의해서 둘러싸여진 텅 빈 거대한 어떤 그 주차장에 우리를 한번 내려놔 보세요. 명령문입니다. 그러면 걸어가고 싶은 우리의 경향성이 evaporate, 다 증발하고 사라집니다. 심지어 쇼핑 카트가 준비되어 있을 때에도 사람들은 이 소매 업체들 사이에 한 3분 정도 산책하는 거에 그러한 양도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예, as as, so as죠. 그죠? 우리 as as가 앞문장이 부정문일 때는 so as로 주로 바뀝니다. 자, 연구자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크고 크고 지루한 쇼핑센터의 쇼핑객들의 약 3분의 1은 실제로 한 번 방문할 때요. 세 번씩 그리고 세 번 이상씩 자동차를 주차한다는 거죠. 차를 몰고 다닌다는 겁니다. 그분들은요. 아스팔트의 이러한 사막을 가로질러 걸어 다니는 게 싫습니다. 자, 요거 연결되겠죠. 그죠? 예, 요것도 문장 끼워 넣기가 될 겁니다. 예, 이분들이 이분들이죠. 왜냐면 그 아스팔트는 못생겼어요, 일단. 그리고 불편하고요. 그리고 안전하지 않기 때문인 거죠. 예, 13강 다시 4번까지 완료했습니다.